다음 정보로 넘어갈까요?
제일 재밌는 주제일 것 같아요. 2025년에 뜰만한 창업 아이템 BEST5를 장사만세님이 써주셨어요.
<laughs>
5위부터 말씀드리면 가성비 소고기집. 요즘 무한리필 때문에 사람들이 소고기를 많이 가성비 있게 접해봤으니까 그 연장인 것 같고요.
음, 음. 소고기집이라는 게 제가 봤을 때 수입산 소고기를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사실 삼겹살 1인분에 요즘 16,000원에서 18,000원 하거든요. 근데 수입산 소고기 갈비살이 보통 한 16,000원에서 20,000원 사이에 팔 수 있어요. 돼지고기 1인분 먹는 가격이나 소고기 먹는 가격이 똑같으니까 요 시장을 그래서 얘기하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그쵸. 맞아요. 예. 그 다음엔 초보 창업자한테 유리한 아이템과 불리한 아이템을 식당 성공의 민강현 대표님이 꼽아주셨는데요.
음.
일단 불리한 아이템부터 말씀드리면 양승일 대표님이 써준 건데요.
어우, 장사 천재.
네, 고깃집이 무너졌다.
네.
<laughs> 승자 독식 시장으로 지금 점점 시장이 양극화되고 있는데 승자 독식인 아이템이 있고 아닌 아이템이 있다고 이도원 대표님이 꼽아주셨는데요.
네. 재밌다. 아, 오. 멤버십 안내사항입니다. 다점포왕TV 멤버십 회원이 되시려면 구독 후 옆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멤버십 회원은 비공개 영상과 프리미엄 자료, 사업 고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점포왕입니다. 오늘은 창톡 노승욱 대표님과 함께 인터뷰를 하고자 합니다. 노승욱 대표님을 오늘 모시게 된 이유는요, 2024년 자영업 시장에 대한 리뷰를 좀 해보고 또 2025년에는 자영업 시장이 어떻게 바뀌게 될지 또는 어떤 트렌드가 또 이어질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창톡 노승욱 대표님이 많은 정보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 채널에 특별히 모시게 되었고요. 작년에 낸 책이 뭐였죠?
장사고수 31명이 꼽은 자영업 트렌드 2024를 냈고요.
네.
이번에 <laughs> 네.
올해는 장사고수 32명이 꼽은 2025 자영업 트렌드입니다. 이 책에 있는 내용을 저희가 한번 리뷰해보면서 고수들이 생각하는 노하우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자영업 시장의 주요 키워드는 뭐였을까요?
그 전에는 채식이랄지 가치 소비, 브랜딩 요런 키워드들이 좀 인기가 있었다면 올해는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불황이라서 절대적으로 가격이 싸야 된다 해서 가성비가 중요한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런 브랜드들이 좀 많이 나왔죠?
그쵸. 특히 이제 1,900원 생맥주, 네.
네. 아, 맞아.
근데 요런 것들의 특징을 보면 간판에 브랜드보다 가격이 더 크게 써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건 브랜딩을 포기하고 아예 원초적으로 가성비 마케팅을 내세운 거죠.
가격에 더 뭔가 소비자들이 관심을 갖는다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브랜드들이 어떻게 이 가격을 준비했는가를 보면 좀 수직 계열화 이런 전략도 있더라고요.
네네. 아, 수직계열화.
그러니까 네, 생맥주 1,900원에 파는 모 프랜차이즈는 주류 제조사한테 투자를 받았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럼 뭔가 더 주류를 싸게 공급을 받을 수도 있겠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저는 장기적으로 우리 자영업의 가성비를 추구하려면 콜라보가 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 거래처나 아니면 제조사와 이제 콜라보해서 가격을 다운시키면서 또 품질은 올리고.
네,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요즘은 건물주들이 직접 창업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이런 경우는 임대인과 임차인이 동일하니까 월세 부담이 적으니까 또 싸게 가격 경쟁을 할 수가 있고, 전략적으로 이런 가성비를 준비하지 않고 그냥 남들 가격 내린다고 같이 따라갔다가는 남는 게 없죠. 그래서 이런 좀 전략적인 흐름을 좀 잘 알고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대한민국 자영업의 변천사? 그런 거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0년에 한 번씩 이렇게 좀 흐름이 변하는 것 같더라고요. 90년대까지는 노동 집약적 산업이었다, 자영업이. 이때는 온라인 쇼핑이란 게 없었죠. 그리고 IMF 전까지는 경기가 좋아서 그냥 성실하게 일하는 자영업자분들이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었던 시대인 것 같고, 근데 2000년대 들어서 IMF가 터지면서 되는 상권만 되더라.
네.
그때부터 이제 강남, 명동, 홍대 이런 핫플이라는 용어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hot place가 생겨나면서 이제는 핫플 상권에 들어가서 핫한 프랜차이즈 브랜드로 해야지 성공하는 상권 집약 산업으로 변모를 했다.
아, 상권 집약 산업.
네, 2010년대 들어서는 배달앱과 SNS가 나오면서 온라인 마케팅으로 가게를 노출할 수 있게 되면서 굳이 좋은 상권 안 들어가도 배달앱 SNS를 잘 활용하는 자영업자가 성공하는 기술 집약 산업으로 또 변모를 했다.
아,
50대 이상 자영업자분들이 좀 이런 흐름에 대응이 어려우시잖아요. 기술 집약 산업이 되면서 키오스크나 푸드테크 이런 거를 잘 활용 못 하시는 분들이 불리해지기 시작한 것 같고요. 이러면서 이제 세대 교체가 된 것 같고, 2020년대 들어서는 배달앱 SNS 안 하는 분들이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기술 집약은 기본이 됐고, 여기서 추가로 좀 경쟁력을 갖추려면 컨셉을 갖춰야 된다.
아, 컨셉을 갖춰야 된다.
차별화된, 네, 이런 컨셉 집약 산업으로 2020년대는 좀 시장이 흘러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나눠봤습니다.
아무래도 계속 외식업의 경쟁이 고도화되고 발전돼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온라인으로 마케팅 하는 거는 지금 이제 누구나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또 비용이 많이 들죠. 그래서 좀 안 좋은 상권에서 손님을 끌어올 수 있으려면 차별화된 거기에서만 제공하는 컨셉이 있어야 된다.
그쵸. 수요 공급의 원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맞아요.
수요는 계속 일정한데 공급은 너무 많아지고 하니까 진짜 2010년대, 20년대로 계속 넘어가면서 남들보다 눈에 띄기 위해서 뭔가 마케팅 기술을 잘 이용했다면 지금 이제 컨셉까지 잘 이용해야 되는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
네네.
그래도 현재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경각심을 가지고 어쨌든 내가 변화해야 되잖아요. 찰스의 진화론, 거기서도 내가 적응하는 사람이 생물이 살아남는다.
잘 적응하는 생물이 살아남는 거죠.
예.
네네.
자영업 시장도 그 변화에 계속 적응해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계속 변화에 빨리빨리 적응하시고 창톡 노승욱 대표님이 알려주는 정보를 잘 활용하셔서 매장에 적용하시면 계속적으로 잘 살아남으시면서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다음 정보로 넘어갈까요?
제일 재밌는 주제일 것 같아요. 2025년에 뜰만한 창업 아이템 BEST5를 장사만세님이 써주셨어요.
<laughs>
5위부터 말씀드리면 가성비 소고기집. 요즘 무한리필 때문에 사람들이 소고기를 많이 가성비 있게 접해봤으니까 그 연장인 것 같고요.
소고기집이라는 게 제가 봤을 때 수입산 소고기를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사실 삼겹살 1인분에 요즘 16,000원에서 18,000원 하거든요. 근데 수입산 소고기 갈비살이 보통 한 16,000원에서 20,000원 사이에 팔 수 있어요. 돼지고기 1인분 먹는 가격이나 소고기 먹는 가격이 똑같으니까 요 시장을 그래서 얘기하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그쵸. 맞아요. 네. 4위는 1인 샤브.
네.
샤브샤브가 올해 또 강타했잖아요, 시장을.
아, 강타했죠.
보통 가족 단위로 외식을 할 때 4인 가정에서 외식을 해도 10만 원이 안 나온다. 이제 1, 2인 가구도 요새 많으니까 이분들을 타겟으로 한 1인 샤브, 1인 스키야키 뭐 이런 것도 잘 될 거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음, 음, 어,
그다음에 3위는 무인 창업. 요새 이제 공실이 워낙 늘어나다 보니까 건물주들이 직접 창업을 많이 하는데 장사를 해본 분들이 아니니까 무인 아이템으로 해서 한동안 늘어났던 게 스터디 카페였는데 이것도 이제 너무 많아져서 지금 곡소리 나고 있거든요.
아, 음, 저, 음, 어, <laughs> 음,
그래서 또 요새는 이제 무인 카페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2위는 면 요리.
면 요리?
네, 면 요리는 다른 고수분들도 많이 꼽아주셨어요.
음. 면 요리 자체가 거의 뭐 10,000원 베이스의 음식이고 빠른 회전율이 있고 소비자들이 사실 점심 먹는 거에 10,000원 쓰는 거에는 경기와 관계없이 늘 소비를 하거든요. 뭐 이제 고깃집처럼 저녁에 막 10만 원 쓰고 20만 원 쓰는 거에 대한 소비가 준 거지 사실 점심에 10,000원 쓰는 수요는 저는 안 줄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원가율이 낮으니까 인건비가 늘어났다 하더라도 원가율이 낮은 거에서 극복을 할 수 있으니까 수익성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쵸. 그리고 밑반찬이 많이 안 나가잖아요.
아,
그래서 초보 창업자들도 하기 쉬운 아이템이고 가성비를 구현하기가 좋다 하셨고, 대망의 1위는 한국식 요리 주점입니다.
음, 음. 한국식 요리 주점이요?
한식 주점. 2024년에는 일식 주점, 이자카야 뭐 이런 것들이 인기를 끌었잖아요.
음,
그거에 이제 대한 피로감도 좀 있고, 한식이 또 가성비도 좋고 또 재구매를 하기가 되게 좋은, 그러니까 유행을 타지 않는 소울푸드잖아요.
네. 음, 어,
그래서 올해가 일식이 유행했다면 내년엔 다시 한식의 붐이 일 거다라고 전망해 주셨습니다.
음, 음, 어, 어, 재밌다.
네. 그 다음엔 초보 창업자한테 유리한 아이템과 불리한 아이템을 식당 성공의 민강현 대표님이 꼽아주셨는데요.
음,
일단 불리한 아이템부터 말씀드리면 오마카세. 이거는 고수의 영역이다.
<clears throat>
회전율도 낮고 한 번에 이제 여러 손님을 받기도 어렵고 장인 정신도 있어야 되고 한동안 유행을 했지만 이제는 좀 꺾였죠.
아, <laughs> 음, 음. 평생 제가 창업하지 않을 아이템이네요.
<laughs> 그리고 양식.
<laughs> 네. 양식.
양식은 원가율이 높고 수요가 생각보다 많지 않다.
맞아요. 음, 의외로 양식이 난이도가 높습니다. 이게 뭐 파스타, 돈가스, 스테이크, 뭐 피자 같이 팔잖아요.
네네.
주방 죽어납니다, 진짜.
1인 1조리 메뉴도 이제 불리한 메뉴로 꼽아주셨는데, 파스타가 딱 양식이면서 1인 1조리 메뉴라고 하잖아요.
음, 음,
한 번에 2인분, 3인분을 하면 그 맛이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손이 엄청 많이 가는 메뉴고, 그다음에 중대형 식당.
어, 야, 네. 그거는 뭐 항상 운영해서 어렵죠. 직원들도 많이 써야 되고.
네. 네. 그리고 말고기 식당을 <laughs> 꼽아주셨는데, 이렇게 좀 생소한 메뉴들은 초보가 하기는 어렵다.
말고기 식당이요? 음. 아, 그렇게 받아들여야겠네요.
네네.
네. 제가 보는 이제 불리한 아이템은 중식이나 횟집, 기술자가 필요한 영역, 직원도 고인건비로 써야 되고 기술직이니까.
맞아요.
근데 이분이 나갔을 때도 어려워지고 직원에 대한 의존도도 좀 올라가는 것 같고 전 이게 불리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맞아요. 되게 유명한 횟집 브랜드의 오너 셰프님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음, 음,
횟집이 은근히 경쟁이 적다. 그만큼 어려운 시장이라서 진입장벽이 있다는 얘기인 것 같았어요.
그렇죠. 예. 네.
근데 이게 딜레마인 것 같아요. 진입장벽이 낮으면 그만큼 경쟁이 치열하고, 진입장벽이 있는 건 나도 어렵고.
맞아, 맞아.
<laughs>
유리한 아이템 뭐가 있을까요?
유리한 아이템은 면 요리 일단 꼽아주셨고요.
네.
나머지는 전부 한식이에요.
음, 음, 음.
백반, 국밥, 두부 요리, 솥밥, 생선구이.
전반적으로 난이도가 높은 게 별로 안 보이는데요.
네, 이런 것들의 특징이 이제 집에서 해먹기 번거롭거나 좀 귀찮은 요리들.
네. <clears throat> 또 다음으로 넘어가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다음은 양승일 대표님이 써준 건데요.
네. 어우, 장사천재.
네, 고깃집이 무너졌다.
네.
<laughs> 작년에 2023년 하반기에 엔데믹 때문에 이제 보복적 소비가 일어나면서 회식도 많이 하고 네트워킹 모임 많이 하면서 고깃집이 우후죽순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올 들어선 불황에 고금리에 이러면서 수요는 줄고 인건비는 올라가고 이러면서 고깃집들이 지금 많이 어려워졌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음, 음, 음.
이분이 이제 제시한 대안은 점심 회식 키워드를 잡아라.
네.
강남역 점심 회식, 판교 점심 회식, 여의도 점심 회식, 요런 키워드 검색량이 최근 한 1, 2년 사이에 2배 가까이 증가를 했습니다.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요즘 MZ세대들이 저녁에 회식 잘 안 하잖아요.
아.
<laughs> 점심 회식 키워드를 잡으면 고깃집이 좀 그래도 생존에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네.
저희 고수분들한테도 고깃집 창업 전략에 대해서 설문을 했어요.
<clears throat>
full grilling이 그동안 트렌드였는데 이게 지속 가능하지 않다. 부분 grilling이나 부분 셀프를 가미해야 된다 라고 응답해 주신 분들이 80%가 넘었습니다.
네.
요새 저희 고수분들 매장 가보면 초벌구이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초벌구이 할 때 이 고기 질에 대한 걱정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안 좋은 고기 쓰는 거 아닌가.
네. 음.
그래서 그런 거를 다 오픈 주방으로 고기 굽는 것도 다 보여주고, 또 요즘은 푸드테크를 가미해서 고기 구워주는 로봇을 도입한 데도 있고요.
어. 그거 괜찮다. 네.
그러면 창업할 때 어떤 고깃집이 유리할까 여쭤봤더니 돼지갈비가 제일 인기가 좋았어요.
음. 네. 양념돼지갈비.
이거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해서 수요가 일정하다 라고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다찌 형태로 시도하는 미래회관 사례도 있었고요.
네.
인건비 절감, 효율적 운영 이런 것들이 좀 키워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찌 형태니까 가운데 직원 서버가 있고 혼자서 다 커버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니까.
직원이 그러면 한 혼자서 6테이블도 볼 수 있다 하더라고요.
음. 아, 이건 조금 작은 평수에서만 허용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매니아층이 있어야 될 것 같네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보통 마주보면서 먹는 걸 좀 선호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러니까 아직은 좀 틈새 시장인 것 같은데,
네. 앞으로 또 이제 인건비가 올라간다면 창업자들이 또 그런 걸 주도해 나갈 수도 있겠네요.
그쵸. 네네네.
다음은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다음은 승자 독식 시장으로 지금 점점 시장이 양극화되고 있는데, 승자 독식인 아이템이 있고 아닌 아이템이 있다고 이도원 대표님이 뽑아주셨는데요.
네. 재밌다. 아, 오.
요것도 이제 데이터로 보여주셨어요. 점포당 평균 매출이 평균인 거랑 상위 10% 점포의 매출을 비교를 했더니 이 간극이 큰 메뉴일수록 상위 10%가 승자 독식하고 있는 시장이다. 그런 메뉴들은 장어, 냉면, 초밥, 설렁탕 같은 업종들이다 라고 하셨고, 간극이 크지 않은 비슷한 이런 업종들은 이제 승자 독식이 적은 업종인데 카레, 우동, 닭갈비, 곱창, 고기 뷔페 같은 업종들이다 하셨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어. 다음은 또 뭐가 있을까요?
다음은 백억커피라는 저가 커피 브랜드의 케이스 스터디인데요.
네.
이제 컨셉으로 후발주자가 성공한 사례인데요.
야.
저가 커피는 지금 정말 너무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떻게 차별화했느냐? 여기는 메뉴가 팝콘이나 오징어 이런 영화관에 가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을 팔아요.
음. 음.
근데 왜 이런 걸 했느냐?
신박하다.
요즘 사람들이 영화관에 잘 안 가고 집에서 넷플릭스를 많이 보면서 홈시네마로 분위기가 바뀌었더라.
야, 진짜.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집에서 영화관에 온 듯한 기분을 느끼고 싶어 하더라. 이걸 배달로 판 거예요. 팝콘이랑 오징어 이런 거를.
야.
그리고 객단가가 높아요. 이 팝콘 같은 거를 같이 시키니까.
그렇죠. 이거 진짜 가면 많이 나갔나요?
요거 가맹점 한 1년 만에 100개 이상 나간 것 같고요.
야.
지금 가맹점 월 평균 매출이 작년 기준으로 4천만 원에 달한다 하더라고요.
<laughs> 야, 100억 커피요? 야, 이거 나도 이거 한번 시켜 먹어봐야겠다.
네. <laughs> 이렇게 포화된 시장에서 후발주자로 진입할 때 뭔가 차별화된 concepting을 하는 거, 예, 성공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
너무 괜찮은데요? 음, 음. 아,
사실 포화되지 않은 시장이 없잖아요, 메뉴들이.
지금 모든 업종이 다 포화죠.
네.
예.
네. 근데 차별화만 잘하면 언제든지 시장은 있다.
맞아요. 다음은 또 뭐가 있을까요?
지금까지 이제 업종에 대한 트렌드 말씀드렸고요.
네.
이번에 이제 상권 트렌드 내용인데요.
네.
이